지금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너는 잘 잤어? 배 안 아파? 계속 아파?
함께 내 영혼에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한 번 더 내 영혼에 내 영혼에 노래 쓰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어, 저는 지금 우리가 예배 드리고 있는 이 시간이 기적이라 생각합니다.
Saya percaya bahwa saat kita beribadah sekarang ini,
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일 먹는 꽃.
인도네시아에서 예배 드린 소감이 어떻습니까?
어렵습니다.
어?
어렵습니다.
어려웠어요? 어땠어요?
사람들이 너무 예뻐요.
사람들이 예뻐요? 어, 우리 양님 인도네시아로 파송해야 되겠어. 한 명만?
너무 귀여워. 아, 찍는 거 아니죠? 찍는 건데?
나의 영혼 기쁨 한번 더 주의 영광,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춰 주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할렐루야. 주님의 기쁨의 영광이십니다. 주님의 이름만이 찬송받기 합당하십니다. 할렐루야.
전쟁터에서 전사하고 죽고 과부가 남편을 기다리면서 흘린 눈물이 바로 이 폭포예요.
하나, 둘, 가만히 보고 있어.
빛난 그 빛 내게 비춰 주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한 번 더 주의 영광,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춰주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함께 기뻐합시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한 번 더 기뻐하며 경배하세.
아니 왜냐면 저거야 이거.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찍을 때 뒤에서 화학 해가지고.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죄와 슬픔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거치니 변함없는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두리안 맛 없어? 별로야?
썩은 양파 크림 맛 나요.
양파 크림?
와, 연어.
두리안 맛있는 사람 없어? 오, 이지온. 두리안 맛있는 사람 없어?
약간
괜찮은 사람 더 먹어도 돼.
샐러드 맛 나요.
별로야? 예준아, 표정 별론데? 먹을만한데 그래도? 괜찮아?
못 먹는 게 아닌데
어, 예준이 괜찮아. 예음아, 잘 먹는데? 어?
너 잘 먹는 거야.
야, 이거 굉장히 비싼 거야. 민준아, 별로야? 어?
못 먹을 것 같진 않은데.
맛 후기요?
응.
진짜 레알 헛구역질 나. 약간 썩은
휴지 한 번만.
뭐라고?
약간 썩은 양파.
휴지.
휴지? 화장실 가서 씻고 와.
썩은 양파 맛.
썩은 양파?
카레 유통기한 한 오 개월 지난.
어우, 어떻게 해요? 치아 뜯어봐야 되나?
채연이 맛있대. 진짜요?
오바해가 오바해가지고.
김치가 제일 맛있어.
오빠가 너무 잘 먹어요.
어때? 맛있어?
너무 맛있어.
김치 원먹을 리버버리.
아, 김치가 맛있어? 김치는 김치는 선교사님이 가져오신 거야.
근데 남는 거 있어? 우리가 엄청 무거워.
김치
변하지 않는 주님의 사랑을 찬송합니다. 할렐루야.
인구 이억 칠천만, 세계 사 위. 면적 세계 십사 위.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다 무슬림이에요. 기독교 오 퍼센트, 힌두교 삼 퍼센트, 힌두교 이 퍼센트, 불교 일 퍼센트. 세계 최대의 석가라고 칠십일 개 이상의
부끄러운 나를 덮어주시고 환하게 빛나는 새날을 주시네. 오,
왜, 왜, 무슨 일인데, 왜, 왜, 왜? 왜 그런데, 왜? 뭔데, 뭔데? 무슨 일이야, 대체? 무슨 일?
아니 애초에 나랑 싸웠으면은 배담이랑 식당에서 쳐 웃지를 말던가.
야! 그만해! 그만 안 해?
지금 여기까지 와서 뭐 하는 거야 지금?
당신의 날을 맞이할 우리를 통해 끝없이.
하나, 둘, 셋.
생일 축하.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해.
자, 잠시만 조용히 해줘봐. 다음에 한마디.
야, 여기 보고 해야지, 여기 보고.
자, 저기 보면서.
저 한마디. 너무 놀랐고요. 진짜 싸우는 줄 알고 진짜. 너무 재밌어.
아, 너무
야.
우리와 화평을 이루신 그의 사랑을 즐거이 부르자.